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일 운동 에너지 관계와 역학적 에너지 보존 두 번째 예제 여섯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림은 수평면과 각 세타의 각을 이루며 O점에서 질량 m인 물체를 v0인 속력으로 비스듬히로 던졌을 때 물체가 포물선 경로로 운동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체의 운동 에너지는 최고점에서 8분의 1 mv0의 제곱이 되고 Q 지점에서 운동 에너지가 4분의 1 mv0의 제곱이 됩니다. 첫 번째 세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문제에서 이제 최고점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처음에 속력이 이제 v0니까 이 v0는 x축에 대한 속력은 v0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y축에 대한 초기 속력은 v0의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최고점 같은 경우는 y축에 대한 속력이 없죠. 즉 x축에 대한 속력만 있으니까 그때 운동 에너지를 1번 문제에서 좀 푸는 겁니다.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 v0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바로 최고점에서의 그 물체의 운동 에너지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8분의 1 m v0의 제곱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말은 이 세타는 3분의 파이 또는 뭐 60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한번 보죠. 그러면 P에서 Q까지 중력이 물체의 한 일, 지금 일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력이 한 일이 이 물체의 운동 에너지 변화량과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이 물체를 하나의 계로 볼 거, 물체를 이렇게 하나의 계로 보게 되면 물체의 에너지 변화는 운동 에너지밖에 없다 그랬죠. 그래서 외력은 중력밖에 없으니까 중력이 한 일은 그 물체의 운동 에너지 변화량과 같은데 여기서 운동 에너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Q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4분의 1 mv0 제곱이라 했고 처음에 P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8분의 1 mv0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그걸 차이인 8분의 1 mv0 제곱이 P에서 Q까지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이제 세 번째 문제, 이 높이차, 높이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이 높이에 대한 함수는 여러분들 MGH로 이제 표현을 많이 하죠. 그 MGH는 이제 포텐셜 에너지 공식이기 때문에 두 번째 문제에서 풀 때는 계를 물체로만 잡았다고 한다면 세 번째 문제에서는 물체와 지구까지 하나의 계로 설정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계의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걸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O에서 P까지의 높이를 편의상 large H 라고 두고 그 다음에 다시 O에서 Q까지의 이 높이를 편의상 small h라고 두고 한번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운동 에너지 세 번째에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이용하면 지면을 이제 potential 에너지 0으로 두는 거죠. 처음에는 역학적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만 있으니까 mv0의 제곱은 그 P점 최고점에서는 운동 에너지가 8분의 1 mv0의 제곱, 그리고 potential 에너지는 mg large h. 이걸 통해서 large h는 8g분의 3v0의 제곱인 걸 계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에서 Q까지의 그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이용하면 처음에 역시 역학적 에너지는 mv0의 제곱인데 Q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4분의 1 mv0의 제곱 더하기 potential 에너지 mg small h니까 small h는 4g분의 v0의 제곱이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실수하면 안 되는데 문제에서 잘 보면 O에서 P까지의 높이 차는 large h죠. 그 다음에 P에서 Q까지 높이 차예요. P에서 Q까지니까 제가 지금 정했던 small h가 아니라 large h 빼기 small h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봤던 걸 그대로 적자면 large h는 8g분의 3v0의 제곱이고 large h에서 small h를 빼면 되는 거죠. 8g에서 3v0 제곱 빼기 4g분의 v0 제곱, 이거 빼서 계산하면 그 비가 3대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제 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질량이 같은 물체 AB, 질량을 M이라 둘까요? 질량이 M으로 같은 두 물체 AB를 수평면과 이루는 각이 각각 알파와 베타가 되도록 하여 같은 속력 V로 비스듬히 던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포물선 운동하게 되겠죠. 그리고 두 물체의 수평 도달의 거리가 같으며, 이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입니다. 같으며 알파는 베타보다 더 크다. 수평면에서 중력 potential 에너지는 0이다. 여기 H를 0으로 두라는 이야기입니다. 최고점에서 물체 A의 운동 에너지와 물체 B의 운동 에너지의 비는 어떻게 되냐? 공기 저항은 무시한다. 그럼 최고점에서 두 물체의 운동 에너지를 계산해 볼 수 있는데 아까 앞선 문제와 마찬가지로 최고점에서는 Y축에 대한 속도가 없고 X축에 대한 속도만 있죠. 물체 A의 X축에 대한 속도는 V 코사인 알파가 되겠고 물체 B의 X축에 대한 수평 방향의 그 속도의 크기는 V 코사인 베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본 최고점에서 A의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 V 코사인 알파의 제곱이 되겠고 물체 B의 최고점에서 운동 에너지 B는 2분의 1 m V 코사인 베타의 제곱이 되죠. 그러면 뭐 2분의 1 m은 그리고 V도 다 소거가 되겠죠. 그러면 계산하면 코사인 알파 제곱 대 코사인 베타의 제곱, 이 비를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실 문제에서 알파 베타 다 주어졌으니까 사실 이렇게 풀고 뭐 끝이라고 봐도 뭐 상관없긴 해요. 뭐 문제에서 뭐 틀린 건 아닌데, 근데 우리 이제 조금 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활용해 보면 AB의 수평 도달 거리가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포물선 운동에서 수평 도달 거리 이 R은 유도하는 걸 생략하겠습니다. 중력 가속도 G분의 초기 속력 V0의 제곱 곱하기 사인 2세타가 된다는 걸 포물선 운동에서 우리는 배웠고요. 근데 문제에서 AB의 수평 도달 거리가 같다라는 건 결국 사인 2알파는 사인 2베타와 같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그 사인 그래프를 보면 이 세타에 대한 그 값인데 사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대칭적이죠. 완전 대칭이죠. 되게 아름다운 곡선인데 이게 물론 제 그림은 대칭이 아니지만 이렇게 제 그려지는데요. 여기 세타가 2분의 파이일 때 사인 세타는 1이죠. 근데 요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완전 이게 대칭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를 2알파, 아, 알파가 지금 더 커야 되니까 여기를 2베타, 미안합니다. 요 오른쪽 여기를 2알파라고 두면 결국 요 사인 2알파하고 요 2베타의 값이 같다 그랬잖아요. 이 같기 위해서는 요 사이의 간격이 같아야 돼요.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의 그 간격이 똑같아야 그 값이 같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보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알파하고 아, 요 빼기 2알파가 이제 베타죠. 좀 지워서 결국 차이가 같다는 건데 빼기 2베타는 2분의 파이, 아, 알파 계속 좀 실수를 합니다. 미안합니다. 2알파 빼기 2분의 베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양변에 넘기면 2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파이가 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분의 파이가 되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분의 파이라는 이 관계식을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한번 적어보자. 딴 게 아니라 이걸 뭐 알파 또는 베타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그냥 알파가 먼저니까 알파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코사인 제곱 베타에서 코사인 제곱 베타 대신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적으면 여러분들이 그 삼각함수 공식이죠. 공식 이용하면 코사인은 여기서 이제 사인이 되면서 어차피 뭐 제곱이니까 부호는 상관없죠. 하여튼 뭐 그래도 부호 상관없이 어차피 이건 양수긴 합니다. 1사분면이라서. 그래서 이건 사인 제곱 알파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양변에 코사인 제곱 알파로 나눠준다고 하면 1대 탄젠트 제곱 알파 이렇게 답이 되겠다 라는 거. 그렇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예제 문제 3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질량 M의 공을 지면에서 높이 H인 곳에서 떨어뜨립니다. 공기 저항을 무시하고 지면에서 높이 Y에 도달할 때 공의 속력을 구하라. 여기서 이제 공의 속력 구하는 게 되게 간단한데요. 문제에서 물어봤던 포인트는 뭐냐면 계를 이제 문제 푸는 사람이 정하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주어진 상황으로 계를 설정해서 한번 푸는 걸 한번 해봐라 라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공과 지구를 계로 선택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과 지구를 계로 선택하게 되면 이 계의 전체 에너지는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이 계에 작용하는 힘은 지금 중력이라는 보존력밖에 없기 때문에 이 계의 전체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됩니다. 그래서 1번에서 이 계의 전체 운동 에너지 변화량과 이 계의 전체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의 합이 0이 돼요. 뭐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이렇게 쓰기도 하죠. 그래서 이 식을 좀 풀어 쓰자면 나중 운동 에너지를 2분의 1 mvf의 제곱 빼기 처음에 운동 에너지는 0이죠. 그 다음에 더하기 포텐셜 에너지는 처음에 포텐셜 에너지가, 아, 미안합니다. 나중 빼기 처음이니까 나중 포텐셜 에너지가 mgy이고 빼기 처음 포텐셜 에너지가 mgh입니다. 이게 0이 돼요. 그래서 이걸 VF에 대해서 정리하면 루트 2g h-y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똑같은 현상을 공을 계로 선택하라 그랬어요. 공을 계로 선택하게 되면 이제 중력이 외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외력이라는 중력이 이 물체의 한 일만큼 그 물체, 그 계의 에너지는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 중력이 한 일밖에 없고 외력이 지금 중력밖에 없으니까 중력이 한 일은 공을 계로 선택하게 되면 그 공이 가질 수 있는 그 에너지의 형태가 운동 에너지 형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중학교 때도 익숙하게 배웠던 일 운동 에너지 정리폼이 되는데요. 중력이 한 일은 뭐가 되는 거죠? 바로 쓰자면 중력 도트 델타 R, 이게 중력이 한 일이 되고, 그래서 중력은 편의상 제가 위쪽 그 이제 플러스 Y라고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중력은 마이너스 mg y hat이 되고, 그다음 y축으로의 변위, 이 y축 변위를 델타 y라고 두면 델타 y j hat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이거를 이제 풀면 마이너스 mg 델타 y가 돼요. 그래서 이거 풀면 마이너스 mg의 y 마이너스 h가 되죠. 맞습니까? 근데 이제 그 변위는 항상 나중 빼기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원점을 0으로 둔 건데, 근데 이걸 뭐 편의상 그 부호를 좀 바꿔주면 mg의 h 마이너스 y가 되죠. 근데 여기에 부호에 너무 이제 얽매일 필요는 없는 게, 중력이 한 일이 분명히 여러분들 양수가 된다, 0보다 크다라는 걸 계산할 수 있어요. 이러한 뭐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산해서 하는 게 아니라 중력의 방향과 그 위치의 변화, 그러니까 변위의 방향이 같죠. 아랫방향 같으니까 중력의 한 일은 무조건 양수가 되게끔 답이 나와야 돼요. 혹시나 음수가 나왔더라도 양수를 바꿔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게 운동에너지 변화량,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f의 제곱 같다. 처음에 운동에너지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거 풀어도 그 결과는 당연하지만 1번 답과 똑같이 루트 2g 곱하기 h-y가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 그림과 같이 질량이 1.6kg의 물체가 용수철 상수 1000N/m인 수평 방향의 용수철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용수철을 2cm만큼 압축한 뒤 정지 상태로부터 놓습니다. 표면에 마찰력이 없을 경우 물체가 평형 위치 x가 0인 곳을 통과할 때의 속력을 한번 구해보자. 여기 1번 문제도 말 그대로 계를 어떻게 설정하라는 문제는 없지만 한번 여러 가지로 한번 설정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저는 먼저 물체를 계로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탄성력, 용수철이 가하는 힘은 이제 외력이 되는 거죠. 용수철이 그 물체의 한 일만큼 그 물체의 운동 에너지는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용수철이 한 일을 한번 계산해 보면 되는데, 용수철이 한 일은 여러분들 2분의 1 뭐가 됩니까? 바로 K X의 제곱이 되죠. 이것도 이제 계산하면 우리 integral로 해서 이거는 integral 해야 돼요. 요 용수철의 힘이 이제 그 위치 x에 대한 함수가 되니까 F S에서 F DS죠. 요거는 F가 KX잖아요. KX. KX고 이 DS는 이 DX거든요. 그래서 이거 적분하면 2분의 1 KX 제곱이 됩니다. 또 이것도 부호가 반드시 여러분들 양수가 되게끔 해야 되는 게, 용수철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이 오른쪽인데 물체가 실제로 오른쪽으로 위치가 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용수철이 이 계의 한 일은 양수가 돼야 되고 이것만큼 운동 에너지는 변해야 된다. 2분의 1 mvf의 제곱 빼기 2분의 1 mvi의 제곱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VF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루트 VI의 제곱 더하기 m분의 2의 2분의 1 k x의 제곱이 되는데, 여기 물론 이 x는 이제 0.2m를 넣겠다는 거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 0.5m per second가 나오게 돼요. 알겠죠? 이렇게 풀어도 되고, 만약에 다르게 풀면 여러분들 아마 익숙한 게 여기 좀 더 익숙할 것 같은데, 계를 어떻게 잡는 거냐면 물체와 용수철까지 하나의 계로 설정하는 거죠. 그러면 그 계에 외력이 없거든. 그 말은 이 계의 전체 에너지가 보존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의 운동 에너지 변화량과 이 계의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의 합이 0, 즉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돼야 되고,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은 2분의 1 mvf의 제곱 빼기 0 이고 포텐셜 에너지는 나중 포텐셜 에너지는 없죠. 빼기 처음에 포텐셜 에너지가 2분의 1 kx의 제곱이 되니까 이거 F에 대해 또 나중 속도 정리해서 풀어보면 똑같이 0.5m per second가 나오게 됩니다.
이건 좀 아마 좀 간단하고요. 이제 두 번째 문제 이걸 보면 물체를 놓는 순간부터 운동 마찰력이 4뉴턴으로 일정하게 작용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마찰력이라는 힘이 이렇게 작용할 때 이때 물체가 평형 위치를 통과할 때 속력을 구하라고 했는데, 마찰력이라는 건 여러분들 힘 중에서도 비보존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비보존력이 작용할 때는 그 계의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되지 않고 비보존력이 한 일만큼 그 계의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는 걸로 우리는 에너지 보존을 설명하는데요. 그래서 이것도 두 번째 문제도 한번 계를 좀 나눠서 한번 접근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둘 다 한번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물체와 용수철을 계로 설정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외력이 뭐가 되냐면 마찰력은 외력이 되는 거예요. 즉 마찰력이 이 계의 한 일만큼 이 계의 에너지는 변해야 됩니다. 즉 어떻게 쓰는 거냐면 마찰력이 한 일만큼 이 계, 물체와 용수철 이 계의 운동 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는 변하게 돼요. 근데 마찰력이 한 일은 마이너스 FKX죠. 요 FK 이게 마찰력이죠. 마찰력이 한 일은 왜 항상 음수죠? 마찰력과 변위의 방향 항상 반대니까 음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FX는 운동 에너지 변화량 2분의 1 M VF의 제곱 빼기 0. 그리고 포텐셜 에너지는 처음 나중에 0이었으니까 0 빼기 2분의 1 KX의 제곱. 이렇게 해서 VF로 정리해서 문제를 풀면 대략 0.39m/s가 나오게 됩니다. 계산하는 건 생략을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똑같은 문제를 계를 어떻게 설정을 이번엔 또 해봤냐면 물체와 요 바닥의 표면까지를 하나의 계로 한번 설정해 본 거예요. 그러면 뭐가 외력이 될까요? 그렇죠. 바로 용수철이 외력이 됩니다. 그 말은 용수철이 한 일이 바로 이 계, 물체와 표면을 구성하고 있는 이 계의 에너지 변화가 나타나는데 그때는 포텐셜 에너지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운동 에너지 변화량과 내부 에너지 변화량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용수철이 한 일은 2분의 1 kx의 제곱이 되거든요. 운동 에너지 변화량은 2분의 1 mvf의 제곱이 되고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FKD가 된다 그랬죠. 마찰력이 한 일의 그 절대값만큼 내부 에너지 증가한다 그랬으니까 요 식을 정리해서 문제를 풀어도 결과는 똑같이 나오게 돼요. 사실 여러분들 식을 봐도 첫 번째 계를 어떻게 세우든 그 마찰력의 위치가 어디 있냐, 운동 에너지의 그 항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지금 달라지는 거지 전체는 결국 똑같은 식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계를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외력이 달라지게 되고 그 외력이 한 일만큼 그 계의 에너지가 변화된다라는 큰 전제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세우냐에 따라서 좌변이 되었다가 우변이 되었다가 이제 양수가 되었다가 음수가 되었다가 결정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감각적으로만 문제를 해결하려고 접근하게 되면 혹시나 이 부호를 잘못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부호가 하나 잘못 들어가면 답은 완전히 뭐 틀리게 되는 거니까 좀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제 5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두 물체가 가벼운 줄의 양 끝에 연결되어 마찰이 없는 도르래에 걸쳐 있습니다. 수평면 위에 놓여 있는 질량 M1인 물체는 용출 상수 K인 용수철에 연결되어 있고요. 용수철이 평형일 때 물체 M과 M1과 매달려 있는 M2의 물체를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 놓게 됩니다. M2가 정지하기 전까지 H만큼 떨어진다고 할 때 물체 M1과 수평면 사이의 운동 마찰 계수를 우리가 mu K로 많이 쓰는데 운동 마찰 계수를 한번 계산하라 그랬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감이 옵니까? 그렇죠. 이번 단원과 마찬가지로 이제 그 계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에너지는 어떻게 보존되는지, 일과 그 계의 에너지 변화량에 대한 그 관계식을 적어야 되는 거죠. 이건 제가 한번 계를 한번 세 가지로 한번 나눠서 접근을 다 해봤는데 여러분들 하나씩 한번 다 일해 보세요. 첫 번째는 계를 어떻게 설정한 거냐면 두 개의 물체, 그리고 용수철, 그리고 바닥에 의한 이 표면, 그리고 지구까지 전체, 그러니까 모든 걸 하나의 계로 포함시킨 거예요. 하나의 그렇게 계를 설정하게 되면 그 계의 총 에너지는 변화가 없죠. 당연히 델타 EK 더하기 델타 EP 더하기 델타 E INT 내부 에너지 변화량의 합이 0이 됩니다. 총 에너지는 보존되니까요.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도 정지, 나중에도 정지였기 때문에. 그 중간 과정이 필요 없죠. 변화량이니까요. 그래서 이 값은 0이 되는데 포텐셜 에너지는 변화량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포텐셜 에너지는 조심해야 되는 게 중력 포텐셜 에너지하고 탄성 포텐셜 에너지를 둘 다 고려를 해야 됩니다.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이제 그 나중 위치를 0이라고 두면 나중에 포텐셜 높이를 이제 0이라고 두면요. 0 빼기 처음에 포텐셜 에너지가 mg M2GH가 되죠. M1 같은 경우는 그 수평면에서 가로축으로 이동하니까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변화가 없죠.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이제 포텐셜 에너지는 처음에는 없었지만 나중에 생깁니다. 나중에 어떻게 생기냐면 2분의 1 KH의 제곱만큼 중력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생기고 처음에는 평형이었으니까 없죠. 그 다음 더하기 내부 에너지 변화량, 내부 에너지는 마찰력이 한 일만큼 변하게 되는데 마찰력은 좀 고쳐줘 볼게요. 마찰력은 mu n 이고 요 n은 수직 항력입니다. 그래서 마찰력은 mu k m1g가 지금 마찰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찰력은 mu k m1g의 그 이동한 거리 h만큼이 내부 에너지 증가량입니다. 그래서 이거 equal 0. 이렇게 식 세워서 문제에서 물어봤던 운동 마찰 계수로 정리하면 그 답은 m1g 분의 m2g 마이너스 2분의 1 kh, 요게 바로 정답이 돼요. 알겠죠? 아마 이거 전체를 계로 설정해서 문제를 푸는 경우는 여러분 잘 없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평상시에 뭐 이거 다 매번 문제를 한 문제를 풀 때마다 계를 여러 개 다 잡아봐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연습할 때 뭐 이렇게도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걸 알아야 여러분들 그 물리적 사고력을 넓힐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계를 어떻게 설정해 보냐면 이제 두 개의 물체까지만 하나의 계로 설정하는 경우에요. 그러면 이제 외력은 용수철도 외력이 되고 지구에 의한 중력도 외력이 되고 마찰력도 외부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즉 얘는 운동 에너지, 두 개의 물체의 운동 에너지도 변할 수 있고, 일단 다 적어보겠습니까? 요렇게 요게 되는데 두 개의 물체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이 M1과 M2 사이에 뭐 만유인력에 대한 포텐셜 에너지는 사실 거의 무시되기 때문에 이 포텐셜 에너지는 사실 없어요. 없고, 그 다음에 두 개의 물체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부 에너지 변화도 없어. 단일 물체가 두 개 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운동 에너지 변화량만 있게 되는데 운동 에너지 변화량도 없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물체를 하나의 계로 설정하면 이 두 개의 물체 자체는 에너지가 처음과 나중에 에너지 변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때 외부에서 한 일은 중력도 한 일이 있고, 그다음에 용수철도 한 일이 있고, 마찰력도 한 일이 있죠. 그럼 이거 한번 식을 세워볼까요? 좌변은 다 0이죠. 이꼴 중력이 한 일은 M2GH, 마찰력이 한 그 용수철이 한 일은 이때는 여러분 음수가 돼야 돼요. 그 이유 알겠습니까? 힘은 왼쪽으로 가해지는데 변형 오른쪽 변형됐으니까. 근데 M1이란 물체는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찰력이 한 일은 마이너스 2분의 1 KH의 제곱이 되고, 마찰력의 한 일도 역시 음수라 그랬죠. 마이너스 FUH. 마찰력을 원래 쓰던 대로 앞 위에 있던 식과 좀 통일하기 위해서 mu K M1G H equal 0. 이 식 한번 보겠습니까? 위에 있는 식과 보면 부호가 완전 다 따로따로 떨어져. 다 내부가 아니라 외부 환경으로 봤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결국 mu K는 당연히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계를 두 개의 물체 하고 용수철까지 이렇게 계로 한번 설정해보자. 이렇게는 아마 여러분들 풀 때 아마 감각적으로 푼 사람도 이렇게도 한번 해봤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외력은 뭐가 되냐면 뭐가 되죠? 그렇죠. 중력과 마찰력이 바로 외부가 되는 거죠. 즉 이 계의 운동 에너지 변화량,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중력이 한 일과 마찰력이 한 일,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두 개의 물체와 용수철까지 하나의 계로 설정하게 되면 이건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없어요. 알겠죠? 이게 단위 물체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서 운동 에너지 변화량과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만 있게 되고 내부 에너지는 없습니다. 이게 표면까지 포함을 해야 우리는 내부 에너지 변화량을 그 항에 넣거든요. 그래서 운동 에너지 변화량은 애초에 처음에도 0, 나중에도 0이니까 없고, 근데 포텐셜 에너지는 변화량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없었는데 나중에 생겼죠. 그래서 나중 포텐셜 에너지가 2분의 1 kh 제곱 빼기 처음에는 없었어. 이게 중력이 한 일은 m2gh고 마찰력이 한 일은 마이너스 mu k m1g h가 되는 거죠. 이 세 번째 식도 첫 번째나 두 번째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까? 비교해보면 결국 그 포텐셜 에너지가 뭐 좌변에 있냐 우변에 있냐, 마찰력 한 일이 좌변에 있냐 우변에 있냐 그 차이일 뿐이지 전체 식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결과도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은 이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을 택해서 해봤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최소한 한두 가지 정도는 또 제가 이제 경우의 수가 워낙 많아서 다는 안 해봤고 세 가지만 해봤는데 제가 하지 않은 것 말고도 또 한번 계를 또 설정해 볼 수 있죠. 그렇게 한번 또 계를 설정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제 6번 문제입니다. 전동기가 질량 1600kg인 승강기와 전체 질량이 200kg인 승객을 나르고 있습니다. 일정한 마찰력이 이제 4000N이고요. 첫 번째 문제, 승객을 실은 승강기를 일정한 속력 3m/s로 들어올리려면 전동기는 얼마의 일률로 일을 해야 하는가? 첫 번째 문제, 일률은 여러분들 F.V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우리 이론 시간에 배웠고요. 그럼 이 2로 나타냈는데 이 F, 이 외력이란 건 지금 여기서 이제 장력이죠. 전동기가 한 일률이니까 그래서 장력 도트 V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일정한 속력이라고 하면 여기 장력과 여기 승강기의 중력 그리고 승강기에 작용하는 이 마찰력의 합이 0이 돼야 됩니다. 그 말은 그 크기를 어차피 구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거 V하고 이 T하고는 지금 방향이 같으니까 TV가 되는 거죠. 그래서 T 크기에는 mg 플러스 F를 넣으면 되고 문제 주어진 V를 대입해서 문제 풀면 됩니다. 문제 다 주어진 값이 있고요. 중력과 속도를 9.8로 계산해서 넣어보면 9.8로 보면 대략 그 값이 6.49 곱하기 10의 4승 와트입니다. 이 와트, 일률의 단위는 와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승강기를 1m/s 제곱의 가속도로 올리도록 설계된다라는 건 윗방향으로 I자 힘이 가해진다는 거예요. 윗방향으로 I자 힘이 가해지려면 그 운동 방정식을 세울 때 이렇게 세울 수 있죠. 시그마 Fy, Y축에 대한 I자 힘은 T-mg F인데 이게 large MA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거죠. 위쪽을 플러스 잡은 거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는 T는 M에다 A 플러스 G 플러스 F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이걸 통해서 이제 일률 P를 계산하면 TV인데 T 대신에 이번에는 large M A 더하기 G 플러스 F의 속력 V가 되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이제 승강기의 속력이 V인 순간 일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V는 주어져 있지 않고 그냥 기호로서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 있는 이것만, 요 중괄호 안에 있는 이것만 문제를 풀면 2.34 곱하기 10의 4승이 되고 곱하기 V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